When it's still burning. Don't dig it up, dig it up. Leave you out in the weeds where the sun don't show. 6 feet deep and dirt don't go. Yo, we gotta take the power back.
2017 핫식스 GSL 시즌2 코드 S 32강 2조 경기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GSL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치어풀 이벤트입니다. 재치있는 치어풀 작성해주시면 두 분을 추첨해서 공허의 유산 일반판을 선물로 드립니다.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선물 추첨이 이어지는데요. 로켓 콤피어 마우스와 칸가 마우스패드 세트를 저글링 인형과 탐사정 인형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온라인 이벤트죠. 아프리카TV 게임 앤 스포츠 페이스북에서 댓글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 오늘 경기 최종전 1세트 맵으로 어떤 맵이 쓰일지 예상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 가지 더. GSL을 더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핫식스 존이 탄생했습니다. 총 6분께는 핫식스와 스낵을 제공해드리고요. 또 이 두 분을 추첨해서 저글링 lanyard를 선물로 드립니다. 자, 이어지는 경기는 2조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강민수 선수와 조성호 선수의 경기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핫식스 GSL 시즌2 코드 S.
핫식스에 이어서 두 번째 매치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성호 선수와 강민수 선수의 대결이죠. 조성호 선수 얼마만큼 이 폼을 끌어올렸을지가 오늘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일단 근데 그 개인 방송 기준으로 봤을 때 다른 선수들이 상대 선수로 등장했을 때 생각보다 매서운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이런 그 분위기를 얼마나 실전으로 끌고 올 수 있느냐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제 준비된 카드들은 조성호라면 항상 준비를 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함정을 얼만큼 강민수에게 썼을 때 잘 속느냐 그런 부분들도 필요하겠죠.
네, 지난 시즌 16강까지 올라간 조성호 선수고요. 이번 시즌 까다로운 상대를 만났습니다. 까다로운 상대는 저그 강민수 선수죠. 10연속 코드 S 진출 임재덕상을 수상한 강민수 선수예요. 꾸준함의 대명사죠.
확실히 이제 지난 시즌에 강민수가 32강에서 탈락한 이유 딱 하나! 조성호 두 번 만나서 두 번 졌거든요. 그걸 강민수가 알고 있기 때문에 강민수 입장에선 조성호를 꼭 꺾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특히나 강민수가 최근에 프로토스는 너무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군단 숙주를 정말 잘 쓰고 있고 많은 토스들이 그거에 무너지다 보니까 해법을 찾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해법이 없었거든요.
네.
그걸 강민수는 계속해서 노려주겠죠.
그렇죠. 이 조성호 선수의 장점 중에 하나가 대저그전 아닙니까? 저그전의 스페셜리스트예요.
네. 그래서 느낌만 보면 최근 그런 경기력을 보면 그냥 생각하면 강민수 선수 상대로는 그 어떤 프로토스라도 100% 힘을 보여줘도 강민수는 이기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인데 조성호의 그런 그 특유의 대저그전 스타일이 있다 보니까 뭔가 강민수 선수 입장에서는 까다로운 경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항상 조성호 선수가 올 때 sniping 카드 들고 나오거든요. 과연 이번 경기에서 저격에 성공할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뉴코크에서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
Jin Air Green Wings, Trap.
지난 시즌 16강에 올라온 조성호 선수지요. 기분 좋은 데이터가 지난 시즌 강민수 선수 만나서 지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 강민수 선수.
Splice, Solar.
지난 시즌 32강에서 탈락을 했거든요. 더 높은 곳을 목표로 달려온 선수인데 조성호 선수에게 마지막에 좀 물리면서 경기 내줬죠.
확실히 이제 그만큼 상성을 딱 봤을 때는 조성호가 강민수에게 좋아요. 강민수는 가만히 냅두면 안 되는 선수거든요. 근데 조성호 선수는 저그전에 특히나 이제 엇박자로 찌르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지난 시즌 32강에서도 조성호가 이기게 된 건데 그 차이를 메꿀 수 있는 게 최근 폼입니다. 최근 폼이 강민수 선수가 말이 안 돼요. 프로토스전에 너무 압도적이라서 이 선수를 꺾으려면 조성호도 다른 플레이를 또 준비해 왔어야 돼요.
네.
와, 성우 형 응원하러 제주에서 왔어요. 야, 시공이 많으면 배가 폭풍으로 간다고요? 예, 큰 천체. 그래요. 저 오셨으니까 자, 예, 이분에게 제가 시공 전문가거든요.
여기 전문가 계시잖아요.
자, 공허유산 일반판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제 저그분들에게 대프로토스전 좋은 빌드 하나 추천을 해드리자면 지금의 강민 선수의 빌드 추천드립니다. 거의 모든 맵에서 쓸 수 있는데 16부화장, 네, 18가스, 17 산란못을 올리게 되면 초반에 탐사정 견제 오는 거 안 당합니다. 방금도 조성호 선수가 앞마당 부화장 방해하려고 타이밍 잡고 탐사정을 보냈는데 16부화장을 짓는 바람에 딱 1.5초 전쯤에 부화장이 이미 지어져 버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초반에 그 주도권을 저그가 내주지 않은 선에서 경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 짜증이 안 나죠. 부화장 이제 견제도 안 당하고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최적화를 다 해주고 상대방은 빠른 서치를 보내는 만큼 최적화가 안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노린다면 지금 강민수 선수의 빌드가 진짜 좋은 겁니다.
우간 올리고 있는 조성호 선수고요.
여기서 강민수 선수는 이제 의식이 되는 게 있죠. 이전 경기를 지켜봤으면 알 수 있는 거, 정지장 소음을 견제, 이기던 지던 상당히 까다롭고 자신의 원하는 그런 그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게 만드는 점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강민수 선수는 최근 프로토스의 기세도 정말 좋고 시간을 주게 되면 군단 숙주를 잘 쓰다 보니까 프로토스가 한 번쯤은 찔러보겠지, 그 찔러보는 타이밍을 막아보겠다라는 식의 준비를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서 조성호 선수는 이제 찌르는 플레이보다는 견제 위주로 살짝살짝 상대방의 그 신경을 거슬리게 하고 조합 갖춰주는 데 집중을 하는 게 오히려 강민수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역시 예언자 준비가 되는데, 근데 이걸 어윤수 선수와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강민수 선수가 좀 풀어가려고 하고 있죠. 일벌레를 먼저 찍기보단 서로 엇갈리는 타이밍에 맞견제를 해버리면 오히려 더 좋다라는 생각을 지금 강민수 선수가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성호 선수가 연습이 돼 있네요. 지금 모선핵을 생략하면서 빠르게 이제 예언자를 생산하는 빌드다 보니까 상대방의 배주머니 업글레이드에서 드랍 오는 거 흔들릴 수 있는데 오, 타이밍 좋았어요.
근데 대신에 사도가 여기 있으면 입구는 분명 열려있다.
들어가,
강민 선수의 예, 이런 그 타이밍 계산도 정말 날카롭죠?
와.
와, 서로
네, 들어가서 입구 쪽으로.
와, 이거
진짜 날이 서 있는 겁니다. 지금 예언자가 못 달려요.
네.
달리더라도 지금 당장에 컨트롤에 집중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건 강민수가 무조건적인 이득을 거두고 있는 거죠.
네, 계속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와, 근데 정말 정확하죠? 이건 아마 그냥 임기응변으로 보내본 게 아니라 여기에서 사도를 지금 빼면 입구가 비어있는데 라는 생각으로 저글링 그냥 확신에 차서 들어간 거거든요.
네.
아, 확실히 예언자의 지금 컨트롤 집중 좀만 더 했으면 조금 더 큰 이득을 거둘 수 있었는데 앞마당에 저글링 막으려고 신경을 쓰다 보니까 예언자가 생각보다 대박을 못 냈어요.
그렇죠.
강민수가 저글링에 집중하다 보니 약간 놓친 건 프로토스 타이밍이었거든요.
네. 내기 끊어주고 서로 4기씩 주고받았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프로토스가 약간 이제 꼬여버린 게 있죠. 아마 원하면 모선핵도 생략하면서 트리플 타이밍을 잡으려고 했을 텐데 지금 저글링이 다 들켰습니다. 사도 한 번 더 찍었고 그다가 모선핵을 또 찍고 가는 것까지 저글링으로 확인을 해서 프로토스의 트리플이 늦다라는 건 이미 이제 저가 알고 있어요. 그럼 지금 오는 이 사도까지만 저가 잘 막아낸다면 이건 저그가 훨씬 더 유리하게 중반까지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확실히 근데 이런 압박은 진짜 좋은 거긴 한데 무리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들켰으니까. 사실 엇박자로 들어가는 거, 상대방이 못 볼 때 들어가는 게 조성호의 준비된 빌드였다면 지금 들켰잖아요. 최대한 무리 안 하고 살려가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예언자도 모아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견제가 프로토스에게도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막을 병력 다 왔어요.
네, 지금 여왕 3개에다가.
이게 지금 여기에 사도를 투자하고 이득을 못 거두게 되면 조성호 트리플 못 가져가요.
아.
여기에 병력을 투자한 만큼 트리플을 짓게 됐을 때 지킬 수 있는 병력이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조성호는 어쩔 수 없이 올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이거 그 한 번에 찌르기 때문에 프로토스 타이밍 너무 많이 꼬였는데요. 또 돌았어요?
이번에는 아마 드랍으로 온 것 같은데 지금 앞마당에 4가스도 아닌 3가스라는 것도 정확하게 확인을 했고 보는 순간 강민수 입장에서는 일단 일벌레 한번 찍을 수 있겠다. 그러면서 공일업 될 때 저글링 한번 더 찍어서 트리플 견제해주면 최고죠.
네.
네.
완벽합니다.
관문수는 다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저그는 확실히 그 타이밍을 정확히 예측을 할 수 있는데 일단 프로토스는 정말 많이 꼬였습니다. 견제가 되긴 됐는데 자신의 트리플이 늦은 만큼 뭔가 성과를 냈다라고 볼 수는 또 없어요.
그래서 확실히 조성호가 상대방을 조금 더 꼬이게 하려고 사도 두 개를 빼둔 판단은 진짜 좋은 겁니다. 트리플 지역 쪽에 저글링이 올 것 같고 오기만 한다면 그 사도 두 개 돌려서 일벌레를 끊어줬을 때 이득을 거두니까 조금씩 따라가겠다라는 준비는 딱 돼 있는데 강민수의 지금 움직임과 판단들이 진짜 좋죠.
네.
피지컬도 다 따라가고 있고요.
반응도 빨랐죠? 이 정도면 보고 있었어요.
네.
야, 이거 여기서 이제 그런 강민수 선수의 판단이 한 번 더 이제 좀 주목이 되는데, 공격력 2단계 다시 눌러주면서 조금 더 그 다음 타이밍을 볼 건지 아니면 지금 타이밍에 뭔가 싸움을 걸 건지인데 길게 보네요.
그리고 링링 이후에 군단 숙주까지 넘어가는 걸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조성호 선수 여기서 무리하면 좀 상황 애매해집니다.
가면 구덩이.
네.
사도가 지금 딱 예언자를 대동해서 들어갈 생각인 거거든요. 공명사도도 딱 끝나니까. 근데 맹독충 미리 준비하고 있어요. 그거 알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오히려 프로토스가 수비 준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뒤에
테크를 조금 더 빠르게 올려주면서 군단 숙주에 대한 대비를 신경 써줘야 됩니다.
지담이 갖춰졌고 예언자. 자, 수혈 한번 버팁니다.
네. 특히 업그레이드도 격차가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오, 사도!
이거!
오, 아, 들어왔다.
아, 이거 너무 늦었어요. 늦게 봤어요.
여기서 지금 갇혔어요.
야, 이제 이거 못 말립니다.
네.
이제부터 당분간 뭐 거의 한 4, 5분 동안에 강민 선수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요.
사실 그리고 강민 선수의 개인 방송을 볼 때 프로토스전에 이런 상황이라면 지는 경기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조성호 선수가 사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그 사도가 살아있어서 분광기로 흔들어주면서 기사단 기록 방송 완성됐을 때 고위기사 생산해주고 상대방의 체제를 맞춰갔어야 되는 건데 그 사도 놓친 게 패배로 직결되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겁니다.
네. 뭐 이제 이틀 뒤에 올 그날의 어린이처럼 이제 강민 선수의 갖고 싶은 거 다 가질 수 있어요.
그래도 지금 이렇게 흔드는 플레이는 진짜 좋은 겁니다. 지금 사실 강민수가 원래 잘하는 플레이 일벌레를 빠르게 최적화시켜두고 병력 찍는 데 집중을 하는 건데 지금 일벌레를 조금씩 찍어주고 군단 숙주 찍고 다시 일벌레 찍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건 조성호가 상대방을 꼬이게 하는 거긴 한데 군단 숙주를 어떻게 막느냐가 진짜 중요한 거죠.
네.
게다가 프로토스에 찌르는 타이밍을 아예 저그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확신이 드니까 군단 숙주의 비중을 엄청나게 많이 올렸어요.
네.
원래 이 정도까지는 준비 안 하거든요. 그럼 약간 그 군단 숙주 쿨에 빠졌을 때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상황이 너무 좋으니까 군단 숙주가 얼마나 매력적인 유닛인지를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 그냥 군단 숙주 가스 되는 대로 다 뽑았어요.
센터 지나가요. 지금 뽑아냈고 진영도 뽑고 있습니다.
이거 식충을 본진 쪽으로 보내서 본진 연결체를 한 방에 테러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예언자가 와준 건 진짜 좋은 겁니다. 식충을 미리 쓰게 해서 본진 연결체라던가 트리플이 안 흔들리게 되면 쿨 한 번 뺄 때마다 본인의 조합이 갖춰지는 거거든요.
네, 집정관이 돌아요.
네. 자, 견제가 지금 시작이 됐고 추가 관문 늘리면서 폭풍 업그레이드 진행 중인 조성호.
네. 그리고 이 군단 숙주의 카운터는 우주관문 유닛이 좋긴 좋아요. 공허 포기가 되었던, 불사조가 되었던, 예언자가 되었던 저 군단 숙주가 외곽 쪽에서 노출되었을 때 그때 잡아주거나 하면 좋긴 한데 그것도 양이 받쳐줄 때지 아직 그 양이 지금 부족하거든요.
그런 군단 숙주가 한 번 더 또 활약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프로토스는 절대 못 나옵니다. 지금 당장에 거의 한 10분 동안은 한 5분 동안은 게임 끝날 때까지만 맞는 것만 보이는데 지금 이래서 준비하는 건 분광기죠. 분광기가 들어가서 초대박을 내야 되는 거예요. 어차피 군단 숙주 쿨을 미리미리 빼게 해서 한 번씩 빼면서 맞고 나서 조합 갖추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때 분광기가 시간을 벌어준다면 상대방의 타이밍을 늦출 수 있는 거죠.
네.
네.
추가 확장 공사 지금 들어가고 있는 조성호 선수거든요. 아주 군속이 많아요.
아, 일단 산 넘어 산이에요. 이거 양동작전 들어갔을 때 그때 모든 곳에 수비가 될 수 있느냐인데 여기에 군단 숙주 보게 되면 프로토스의 병력도 이쪽에 집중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때 확장에 대한 견제.
여왕 대군이 지금 몰려옵니다.
진짜 이 플레이를 엄청 많이 해본 거예요.
아,
상대방이 불사조 치는 거 보자마자 여왕 대동에서 와버렸잖아요.
예.
그러면서 저글링 한시에 들어가다 보니까 동시에 멀티 두 개 다 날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충쿨 빠졌을 때 똑같이 지금 재미 보자는 건데 근데 생각보다 저 군단수의 식충이 또 빨리 온단 말이에요.
와,
아, 저글링도 들어갔습니다.
이게 지금 프로토스 입장에서 저그의 멀티 양쪽 다 날려야만 지금 똑같은 손해를 입혔단데 그러기 힘들죠.
네, 이 곧 있으면 쿨이 오고 게다가 저 저글링들은 프로토스의 팔가스 확장 조지하고 또 견제를 하는 거라 거의 공짜로 견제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프로토스의 유닛 자체가 상대방의 조합을 카운트 칠 수 있는 게 전혀 아닙니다. 폭풍 대동한 고위기사도 없고요. 돌진도 안 된 광전사기 때문에 이거는 강민수가 주도권을 잡고 흔드는데 거기다가 바로 무리군주까지.
네.
진짜 깔끔하죠.
진짜 뭐.
와, 이거는 완전히 들어가서 여기가 뭐 자신의 집인 양 들어가서 다 때려 부수고 있어요.
게다가 강민 선수는 그 3자 입장에서 봤을 때 좀 이상적인 그런 그 판단을 1인칭으로 해줍니다. 지금도 군락 타임 이런 거 언급 드리기도 전에 이미 다 끝내버리고 그 업그레이드 지금 저글링 잘 갖추고 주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러면 이후에는 아드 업그레이드 저글링 막는 것도 까다로워요.
와, 이거는 공짜 유닛이에요.
공짜 유닛으로 트리플 깨고 상대 집정관 잡아주고 수정탑까지 깨게 되면 게임은 이긴 거죠.
네.
네, 정말 대프로토스전 강민수의 이 저그는 정말 완벽합니다.
타이밍 잡고 난 이후에 이 들어오는 공격을 조성호 선수는 받아내는 거 외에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잖아요.
사실 이게 진짜 어려운 플레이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저그의 정석이 될 것만 같아요. 프로토스가 이걸 확실하게 카운터 칠 수 있는 타이밍이라던가 체제가 지금 당장에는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정말 잘하네요. 나름 좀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 강민수 선수의 대프로토스전 오늘 또 어떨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왔는데 아, 이거 뭐 첫 세트라고 뭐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네, 원하는 대로 술술술 잘 풀어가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 조성호 선수의 사도 한 타이밍 끊어낸 이후에 이런 큰 그림을 그린 거 아닙니까?
그 사도를 막는 순간 강민수는 이겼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만큼 상황을 진짜 잘 만들었고 지금 저글링으로 본진 분광기 막고 추가 식충 공짜 유닛은 상대방의 센터 유닛 막아주고
오. <laughs>
공짜예요, 이게요.
있어요. 그리고 무한 리필 계속되잖아요.
예.
네, 이게 쿨이 또 빠졌을 때 어떻게든 프로토스가 싸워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지금은 받쳐주는 유닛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식충쿨이 빠졌을 때 한번 덮쳐주는 판단은 조성호가 와, 근데 양이 너무 많네요.
와, 많아요, 많아요.
물량이 뒤에 맹독충에다 히드라까지 있어가지고요.
네.
그리고 프로토스가 이러면서 팔가스를 가져간 것도 아니라서 힘이 쭉 빠지죠.
네. 이제 GG!
지금 네, GG!
솔라 강민수 선수의 압승입니다. 이 빈틈을 찾아보려고 해도 조성호 선수가 끝까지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시원시원하고요. 정말 저그로서 프로토스 상대로 이렇게까지 답답하지 않는 플레이를 하기 어려운데 정말 뭐 하나 흠을 찾기 좀 어려울 정도로 정말 이상적인 플레이만 골라서 하네요.
네.
확실히 좀 속단적일 수도 있겠지만 강민수 선수가 만약 GSL에서 이번 시즌 프로토스만 만난다면 당연히 우승할 것 같은 지금 포스를 프로토스전에 갖고 있어요.
그렇죠. 그 어떤 저그보다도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는 강민수 선수. 이번에도 그 물량 군수군 이용한 플레이로 프로토스의 손발을 묶어내고 값진 승리를 따냈습니다. 1대 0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조성호 선수 입장에서 뻔한 플레이면 안 됩니다. 강민수는 지금까지 그런 그 프로토스의 뻔한 플레이를 다 잡아줬기 때문에 대프로토스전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걸 깨려면 조성호 선수도 특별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프로스트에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
Jin Air Green Wings, Trap.
강민수 선수에게 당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플레이하면요, 강민수 선수 뚫어낼 수가 없습니다. 어떤 걸 준비해왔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진영 강민수.
Splyce, Solar.
프로토스전 판을 읽는 능력이 정말 탁월해요.
네, 게다가 2인용 전장에선 앞마당 부화장 방해 이런 게 싫으니까 16부화장을 했던 강민수 선수거든요. 그런데 이 맵은 방해하기가 쉽지 않고 게다가 언제 정찰이 프로토스 입장에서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기 어렵잖아요. 강민수 선수는 이번 세트는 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시원하게 일벌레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성호가 강민수를 잡으려면 해줘야 되는 플레이 딱 하나! 완벽해야 됩니다. 실수 없어야 돼요. 강민수가 지금 프로토스를 상대로 실수가 아예 없습니다. 들어갈 때 들어가고 멀티 가져갈 때 테크 올려야 될 때 소모전을 해야 될 때 일벌레 찍어야 될 때 그런 타이밍이 진짜 완벽하거든요. 그걸 프로토스가 이기려면 첫 세트 때 조성호 선수가 엇박자로 찔러주는 플레이는 진짜 좋았습니다. 강민수가 원하는 타이밍에 일벌레 찍어 못했으니까. 하지만 실수 하나 나왔죠. 사도 흘린 거. 그런 플레이들이 없어야만 강민수와 비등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사실 뭐 완벽하게 해도 지금의 강민수 선수를 이기기는 좀 어려워 보이긴 해요. 그 정도예요. 그런데 그래도 완벽하게 하죠. 그래야 어떻게든 해볼 수 있는 거고 조금이라도 빈틈을 노리기 좀 이렇게 보여주게 되면 강민수 선수는 그 무조건 노리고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조성호 선수 입장에서는 느긋하게 시작해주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사실 초반부터 타이트하게 몰아치는 플레이를 하려고 하다 보면 상대방이 잘 막았을 때 본인의 실수들이 거듭되거든요. 그걸 뻔히 알고 있는 조성호이기 때문에 시작부터 찌르는 플레이, 막 손이 많이 가는 플레이보다는 가장 안정적인 플레이를 선호하고 있고 지금도 추적자를 찍는 건 상대방의 빠른 대군주 들어와서 정찰하는 거 끊어주겠다라는 거잖아요.
상황을 보고 나서 그 유불리 판단을 강민수 선수는 매우 잘해요.
네. 게다가 지금의 강민수 선수는 상당히 여유가 있죠. 프로토스가 전진 건물 같은 걸 하리라는 그런 그 가능성을 아예 배제해버렸습니다.
오, 근데
상대 스코어에서도 유리하니까 아마 프로토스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지 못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조성호 이거 암흑기사예요? 이걸 근데 추적자를 찍고 나서 하면 약간 티가 나거든요.
예.
그리고 아까 그 대군주랑 마주치지 않았나요?
마주쳤죠? 근데 물론 이제 입구 쪽에 심시티 안 한 거 보면은 위로 올리긴 할 텐데 탐사정이 위로 빠진 거 보면 네.
이거 근데 탐사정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거가 찾아요.
와.
네, 아까 봤어요.
예.
근데 몰래 건물을 안 한다고 해도 나중에 정찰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탐사정의 위치를 찾으려고 했던 거고요.
가는 거 지금 확인하고.
그만큼 지금의 강민수 선수는 1%의 가능성도 놓치지 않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 조성호 선수로선 또 꼬였죠.
네.
그나마 다행인 건 암흑성소를 짓고 나서 걸려서 취소한 게 아니라 수정탑이 걸리자마자 바로 이제 공명파열포 눌러준 판단까지는 그나마 다행인 겁니다. 사실 실수가 100이 될 뻔한 거 50밖에 안 된 거예요.
들어가서 지금 확인까지 하고 준비해온 그 의도를 걸렸습니다.
네, 근데 이건 사실 근데 이게 단순하게 100원 정도의 손해가 아니라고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하필이면 위치가 대각선인 것도 있어요. 프로토스가 이제 와서 공명 8% 바꾼 선택은 좋아요. 뭐 그 전에 더 다른 수를 쓰려고 하다가 그거 들켜서 아예 타이밍 더 꼬인 것보다는 그나마 나은데 그래도 지금 이 위치상 쓸만한 전략이 아닌 걸 강요받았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강민수의 지금 판단 진짜 좋죠. 사실 수정탑을 봤는데 아 이제 예언자가 오겠지 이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전진된 수정탑이 그 타이밍에 있고 추적자를 찍었다라는 건 암흑기사를 가겠다라는 의도, 암흑기사 의도를 알았으면 상대방은 그거 취소했으니까 공명파열포가 오겠지. 그 타이밍에 맞춰서 지금 바퀴속을 딱 지어주고 오는 타이밍에 바퀴가 갖춰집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저그는 어디까지 예측을 할 수 있냐면 그러면 암흑기사를 하지 못하겠으니까 공멸 8% 사드는 기본인데 그러면서 로봇건설을 올리고 분광기를 찍을 것은 당연하고 근데 로봇건설을 올렸으면 불멸자를 찍을 거니까 아 그럼 결국 프로토스가 할 수 있는 건 사도 이후의 불멸자 조합 정도겠구나. 그럼 나는 괴멸충 저글링 타이밍 잡으면 질 수 없다 까지도 강민 선수는 이미 계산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이 대군주가 상대방의 트리플 연결체를 보는 순간 강민수가 선택할 수 있죠. 병력을 찍어서 끝낼 것이냐, 일벌레를 찍어두고 상대방의 병력을 막은 다음 역공을 갈 것이냐. 그건 강민수 판단이에요. 초반부터 심리적으로 우위를 점했으니까.
불멸자 생산. 추가 확장에 대한 관문 늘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둥지탑 판단은 네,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
오우.
괴멸충이 뭐 불멸자 상대로 사도 상대로 좋긴 하지만 뮤탈리스크는 아예 안 맞는 유닛이잖아요, 걔네들에게.
근데 이 파수기는 빼야 돼요. <laughs> 저글링이 지금 사도 잡는 거 알았거든요.
예.
그리고 이 파수기의 에너지를 안 써야 환상으로 정찰을 하는데 역장 한 번만 쓰더라도 환상불사조 못 나가죠.
네.
네. 추적자가 지금 사도가 지금 내려와요.
아 근데 이거 프로토스가 바퀴를 소수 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괴멸충 의식을 하게 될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 조성호 판단 괜찮은데요?
네, 관문을 늘리고,
트리플 짓는 걸 보여주고 탐사정을 살짝 휘어주면서 관문을 타이트하게 올리고 분광기 찍었거든요. 이거 지금 딱 뮤탈 찍기 전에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네, 비슷한 양상의 경기 있었어요. 이전 시즌 결승전 때 어윤수 선수랑 김대엽 선수의 그 돌개바람 경기가 딱 이런 양상이었어요. 분명히 초반에 저가 조금 괜찮았었는데 뮤탈리스크를, 그러니까 바퀴 이후에 뮤탈리스크를 가려고 하다가 관문 쥐어짠 거에 하다가 경기 끝난 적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강민수가 그거 보자마자 판단 진짜 좋습니다. 가시촉수 지어주면서 괴멸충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파수의 변수는 없고 이도를 깨게 됐을 때 역장으로 막더라도 순식간에 그걸 담즙으로 깨 부시고 또 싸워줄 수 있거든요. 지금 조성호가 한번 찔러보고 상대방의 괴멸충과 바퀴 숫자를 보게 된다면 무리하는 것보다는 찔러서 이득을 거뒀다.
네.
지금 사도 태워서 분광기로 흔들어주는 판단해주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지금의 조합 저거 좋아요. 그러니까 뮤탈리스크가 더 좋을 수도 있었지만 약간 이제
들어가요?
이러면서 트리플을 깰 수 있느냐인데요.
예.
이게 지금 들어가고 입구 쪽에 역장 딱 두 방으로 막는 것까지 조성호의 머릿속이었는데 돌 미리 깨놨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뮤탈리스크를 보유할 수 있으면 당연히 더 좋긴 하지만 그 전에 말씀드렸던 거, 프로토스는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사도 위에 불멸자밖에 없다. 근데 그거 상대로 저글링 괴멸충을 하면 저가 좋아질 수 있다. 근데 딱 지금 그 상황이에요. 괴멸충 많이 보유됐어요.
예.
그리고 확실히 지금 조성호 시야 볼 수 있죠. 상대 지금 둥지탑을 봤나요? 그나마 다행인 겁니다.
오.
둥지탑 못 봤으면 그냥 분열기 찍으면서 상대 괴멸충 바퀴 기다리다가 뮤탈 보고 지지칠 수 있었거든요.
네.
근데 저 둥지탑을 봤기 때문에 체제에서 어느 정도 맞춰갈 수 있는 여유는 생겼어요.
저 근데 클릭을 안 해봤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 로봇공학시설을 하나 더 늘렸다라는 건 이후에 분열기를 늘려서 바퀴 괴멸충에 네, 카운터를 좀 치겠다는 건데, 그럼 뮤탈리스크를 좀 배제한 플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분열기 생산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타이밍에 촉수를 지을 이유는 없거든요.
그쵸. 지금 특히나 오른쪽에 포저촉수가 있어서 분광기를 뺀 거란 말이에요. 왼쪽에 포저촉수, 가시촉수를 지을 필요가 없으니까 분광기는 한 번 더 들어가서 확실하게 봐야 됩니다.
네.
상대방이 뭔지 알아야 돼요.
근데 점멸을 누른 거 보면 약간 의심을 하는 느낌?
아, 그래도 확실히 그 사이오닉 이동을 써준다라는 건 상대방의 정확함을 알겠다.
아, 보네요.
네, 정확하게. 네.
확실히 봅니다.
가물가물해서 일단 두 가지를 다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는 그래도 조성호가 좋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투로공까지 짓고 나서 분열기를 찍고 있는데 뮤탈리스크 11기가 주도권을 딱 잡게 되면 사실상 조성호 입장에선 공격 타이밍도 없고 수비하기도 되게 애매하거든요. 그럼 해줄 수 있는 판단은 딱 하나죠. 팔가스까지 빠르게 건설체 지어주고 그냥 버티는 거.
네, 그렇죠. 버텨야죠.
버티면서 인구수 200까지 버텨야만 강민수를 깰 수 있는 겁니다.
네. 아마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아니, 프로토스도 추적자로 뮤탈 상대하고 분열기로 바퀴 괴멸충 뭐 커버하면 프로토스가 조합에서 밀리지 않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문제는 그 컨트롤의 난이도가 완전 달라요. 그리고 반대로도 해석이 됩니다. 뮤탈로 저 분열기 <laughs> 끌어주면서 네, 추적자는 괴멸충과 저글링으로 상대하면 또 되잖아요.
어우. 그렇죠.
네.
아, 이게 분광기 속업까지 한 거라서 이 분광기가 좀 살아있어야만 대박을 내는데, 어우, 아, 이게 잡히면 그럼 이럴 때라도 센터 지역 쪽에 프로토스의 병력이 나가서 지금 분열기 딱 초대박을 내고 불사조 모아주면서 뮤탈리스크의 카운터를 치고 이런 입스타들이 시전이 됐어야 되는데 사실상 힘들죠.
그렇죠. 이거 아, 때리기라도. 네.
네.
분열기 두기 한 개 아래쪽 내려가고.
그리고 이거 뭐 주관적인 의견이 담길 수도 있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스타크래프트2에서 일반적으로 나올 수 있는 조합들 중에서 컨트롤 난이도가 상당히 거의 탑급으로 제가 꼽는 플레이가 바로 지금의 프로토스의 조합입니다. 뮤탈이 조합된 저그의 조합 상대로 이 분열기를 쓰는 거, 이 컨트롤 정말 어렵거든요.
아우. 특히나 이제 저그가 뮤탈을 쓰게 됐을 때 바퀴괴멸충을 써주는 게 아니라 링링 위주로 써줘요. 그렇게 해서 소모전을 하게 되면 정업거리 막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도 조성호가 괜찮은 건 판단은 괜찮습니다. 우주관문 두 채 올리면서 상대방의 뮤탈리스크가 많으니까 그거에 대한 카운터를 치고 버텨보겠다라는 판단까지는 좋지만 강민수의 체제 변환이 너무 유연하네요.
네. 이제 문제 하나예요. 프로토스는 무조건 지금 연결체를 더 확보를 해야 되고 이걸 저그가 끊어줄 수 있느냐인데, 근데 강민 선수 영리하게 병력 양쪽으로 나뉘어지면서 팔가스를 끝까지 못 가져가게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타이트하게 운영하네요.
그리고 바퀴괴멸충 운영이 너무 좋아요. 이거 왼쪽으로 살짝 크게 돈
네.
아니 게다가 이거 조합을 보세요.
거거든요.
한쪽은 뮤링이고 한쪽은 바퀴괴멸충. 이거 2인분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아니 이거 프로토스 얼마나 헷갈리겠어요.
양쪽으로 압박.
그래서 완전 입스타를 시전한다면 트리플 지역 쪽에 분열기만 냅두고
<laughs> 네.
예.
남은 병력 모두 다 뮤탈리스크와 저글링 막으러 오는 건데 그게 쉬운 게 아니죠.
아니 이거 무슨 1대2 하나요? 팀플레이 하다가 지금 조성호 선수가 한쪽 한 명, 네, 지금 그 뭐 엘리 당한 것처럼 뭐 2대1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견제.
그래도 이러면서 트리플의 견제만 없다면 조성호가 한 번쯤은 버텨볼 수 있는 게 지금 불사조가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모이고 있거든요.
여기라도. 어우.
그걸 강민수가 아직 몰라요.
네.
아직 모르는데 뮤탈리스크 7개 더 찍었잖아요.
듀얼!
주열출.
그거에 대한 카운터를 칠 수 있는데
어우, 이걸 또 살리면서 업그레이드까지 완료.
일단 깨지 못하면 어쩔 수 없죠. 조성호 선수가 불사조 일단 모아서 그 뮤탈리스크를 전멸시킬 기획을 짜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프로토스가 까다로운 건 딱 하나예요.
네.
저그가 바퀴괴멸충에 저글링과 뮤탈을 준비해가지고 조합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모를 정도로 좀 난해한데, 대신에 여기서 뮤탈이라는 그 한 축을 저 불사조가 꺾어준다면 그럼 저그의 조합이 오히려 프로토스에게 먹힙니다. 특히 뮤탈 없으면 저 분열기 견제 못해요. 이걸 노려야죠.
확실히 그래서 지금 사업 되는 순간 불사조 나가서 컨트롤 싸움 걸어야죠.
네.
불사조 근데 컨트롤 진짜 잘해야 됩니다. 사실 이게 사거리 업그레이드 되게 되면 뮤탈리스크를 상대로 압승 거두는 건 맞는데 불사조만 봤을 때거든요.
잘해야죠.
그럴 때 저그들이 해주는 거 양동작전이잖아요.
그렇죠.
그거에도 흔들리지 않아야만 조성호가 이걸 역전할 수
네,
한 번 더.
있는 건데 이렇게 놓치면 안 돼요.
들어싸우네요. 대놓고 싸우면 안 돼요.
한쪽, 네, 게다가 한쪽은 뮤링링, 한쪽은 바퀴괴멸충.
대놓고 싸우면 안 됩니다. 네, 뚫어 들어갑니까, 이번에. 입구 열어요, 입구
컨트롤!
모선도 깨지고요.
열어요. 자, 하나 정리하고 들어가서. 자, 뒤쪽으로 오는 병력.
그리고
여기 맹독충 들어.
언덕이도 지금 잡혔죠. 트리플 지역 쪽.
예.
이게, 네, 그나마 이쪽, 그러니까 한쪽은 어찌어찌 잘 막아줬는데, 근데 문제는 이 뮤링링 쪽을 지금 제대로 못 막았어요.
자, 로보 쪽. 네.
그리고 사실 프로토스가 이렇게 막으면 불사조가 뮤탈을 녹이더라도 좋은 건 아닙니다. 저그 멀티가 다 늘어났고 불사조에 대한 카운터가
불사조! 아우, 불어요?
예, 거리 좀 이용해서
확실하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GG!
아이고, GG!
싸워줘야 되는 GG.
끄들리면서 경기 내줬습니다. 강민수 선수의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 승자전을 직행했습니다.
와, 근데 방금 전 플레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냥 저그가 프로토스가 난해하게 조합을 갖추는 것 정도가 이젠 아니에요. 그냥 저글링, 뮤탈, 바퀴, 괴멸충 조합해서 그걸로 정면에서 이렇게 싸움을 했으면 그래 좀 잘하는 저그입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뮤탈, 저글링 따로, 바퀴, 괴멸충 따로 해서 이게 거의 1대1 하는 것처럼 이런 플레이를 할 줄이야.
네.
와, 정말 강민 선수는 나날이 발전하고 있네요.
그렇죠. 이 멀티태스킹 공격을 통해서 조성호 선수를 끌어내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확실히 조성호가 저그전에 센스가 진짜 좋긴 해서 상대방의 체제를 맞춰가고 카운터를 준비하긴 했는데 강민수가 너무 잘해요.
네. 그렇죠. 승자전에서는 두 명의 저그가 16강을 놓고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어윤수 강민수 선수의 매치 잠시 후 함께하겠습니다.